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루의 맛겜 맛겜의 맛겜 시간입니다. 우! 오늘 해볼 게임은요, 무빙아웃이라는 게임입니다.
오늘의 맛겜은 무빙아웃입니다. 무빙아웃은 이삿짐 운반을 소재로 삼은 물리 기반의 로컬 협력 액션 게임으로 다양한 캐릭터들을 고용하여 회사를 더 크게 성장시키는 게임입니다. 최대 4명의 플레이어까지 동시 플레이 가능하며 실력에 맞게 난이도를 조정하여 플레이 가능합니다. 같이 할 친구들을 모아 끊임없이 벌어지는 위험천만한 상황에 맞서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검증된 이사 전문가가 되어보세요.
네, 어떤 게임인지 정말 궁금한데요. 지금부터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루의 맛겜 맛겜!
캐릭터. 귀여운 애들이 많죠? 저는 강아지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색깔을 바꿀 수 있어요. 장신구. 헉, 장신구도 바꿀 수 있네. 귀여워. 춤추기 뭐야? 춤추기 귀여워. 얘 뭐야? 아, 귀여워. 갑시다. 빨리 움직이지 못하면 죽음뿐이야. 이거 죽는 게임이에요? 해고된다는 소린가?
Mankind has been moving and lifting objects since the dawn of time.
네.
Welcome, new employees, to the Smooth Moves family. This is your first step to becoming a certified furniture, arrangement, and relocation technician.
이런 전문가도 있다고? <laughs>
This training module will provide all the necessary information you need to be a safe and productive member of the Smooth Moves family.
아, 귀여워. 뛰는 거 너무 귀엽다.
Picking up objects is an essential moving technique. Faster.
이걸로 잡는 거예요.
No problem. Lift heavy objects with your back.
<laughs> 머리가 무겁나 봐.
But don't worry, these boxes are trained for this.
잡고 Y를 길게 누르고 던지세요.
Nice! Every mover's arch enemy, fragile objects.
깨지기 쉬운 물건. 호잇!
Well done. A ghost!
귀신!
If he gets too close, who you gonna call?
공격하면. 아, 보여요?
The street?
싸대기 때리면 이렇게 쳐다보는 거 보여요?
Hey, save one for me.
Oops.
Take that, mailbox.
Oops. X를 눌러서 강조 표시합시다.
You got this.
아! 됐다. 아, 귀여워! 방금 뭐야, 표정? 아! 저거 밟으면 아픈가 봐.
You're much better than the Pomeranian we tried training last time.
아, 귀여워!
Congratulations, FARPs.
아, 운전도 해.
Your skills.
기술을 익혔군요.
작업이 발생하면 지도에 표시되지. 이게 자네 트럭이야. 트럭을 조작해볼까? 오, 다 부셔! 이야, <laughs> 다 부셔. 도착! 아이템 14개를 해야 돼요. 고객은 물건 포기각서에 서명했으니 부서져도 크게 신경 쓰지 말도록. 예, 알겠습니다. 간다! X. 이거부터 옮기자. 아, 잠깐만. 아이. 애가 너무 매가리 없이 휙휙 움직여가지고 조준하기가 힘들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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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아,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울타리. 버려, 버려. 어차피 이사가는 집이야. 놓고, 들고, 힘세다, 우리 몽둥이. 옮기고, 구석에 놓고, 나가고, 던져, 던져. 던져. 나이스. 이것도? 아, 뭐 코드 그냥 뽑네. 멋있는 친구야. 좋아, 시간 넉넉해요. 어차피 이사가는 집이라 깨져도 돼요. 놓고, 괜찮아. 또 뭐 있지? 뭐 가져와야 되지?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이쪽으로 던져. 나이스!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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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가자. 가자. 아, 금메달 포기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거, 저거. 요거, 요거, 요거. 침대. 어, 무거워. 아, 무거워. 어, 이거 어떻게 꺼내? 어, 꺼낼 수 있어. 팔 꼈어, 팔 꼈어. 아우, 자리가. 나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거의 다 됐어요. 아, 밖에도 있어. 이거 하고요. 코드는 그냥 막 뽑는 걸로. 아, 결국 나는 모든 유리를 깨기에 성공했어요. 이거 모든 유리 깨기 미션이 있거든요. 모르셨죠, 여러분? 또 어디야? 이거. 이거. 가져가. 아, 서두르라고 하지 마. 서두르라고 하지 마. 바빠 죽겠는데. 나 어떻게 나가? 아, 안 돼! 이씨. 어떡해. 어떻게 가져가? 여기? 됐어. 몇 개야? 2개. 요거, 요거. 아이고, 잡아. 가. 아, 카운트다운 하지 마. 카운트다운 하지 마. 카운트다운 하지 마. 던져! 던져! 됐어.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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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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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이것만, 이것만 하면 돼. 이거에 불 넣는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됐어, 됐어, 됐어! 아, 완벽. 수고했습니다.
여러분, 혼자 해낸 거 봤죠? 혼자 헤쳐나가는 창문, 창문 부수기 미션 있네요, 진짜로. 안 부수는 것도 있고.
다루의 맛겜 맛겜.
네, 여러분. 일단 게임은 굉장히 재밌어요. 굉장히 재밌는데 너무 힘듭니다. 어려워요. 막 애들이 이렇게 팔랑팔랑팔랑하고 뛰어다니는데 나름의 디테일이 있어서 조그만 거는 들고 뛰는데 큰 물건은 안 가지고요. 방향전환도 힘들고 해서 생각보다 물건을 가지고 가는 게 너무 힘들고 큰 물건들을 혼자 옮기기에는 너무 벅찹니다. 물건을 혼자 옮기기에는 개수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어려운 게임입니다. 저 지금 계속 아슬아슬하게 <laughs> 깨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이 게임이 여러 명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지금 친한 작곡가님이 오셔서 지금 억지로 패드를 쥐어드렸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거 같이 하면 우정이 막 파괴된대요. 우리 저랑 이렇게 친한 설마 이거 한 판 했다고 저랑 그러니까 우리 곡가님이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뭐하냐. 와이 와이. 뭐하냐. 아니, 이거조차 못한다고? 됐습니다. 갑시다. 우린 이제 쪼기를 가야 돼요. 여기 어딘지 아세요? 후프하우스예요. 이거는 16개를 옮겨야 돼요. 작전은 굳은 일은 네가, 쉬운 일은 내가. 오케이?
이 뭔 개소리야!
가자. <laughs> 거대한 물건 먼저 다 넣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 거대한 물건 같이 옮겨야 돼요. 자, 저기 3개.
왜 이렇게 넓어? 왜 이렇게 넓어?
저기 3개, 피아노, 여기 4개, 여기도 있고, 밖에도 있고, 엄청 많아요. 가자. 피아노. 같이 옮겨줘.
잠깐만. 어디가?
같이 옮겨줘. 이거 진짜 잠깐만.
이거 어떻게 들어요?
그거, 구석에 쳐봐. 됐어. 쪼방에 이거 옮깁시다. 아, 힘들어요. 힘들어요. 됐어. 여기 끝에 잡아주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경인아! <laughs> 경인아! 꼈잖아, 경인아! 꼈잖아! 아이, 아, 됐어. 레고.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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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 뛰어. 됐어. 닭이 있나봐.
나 꼈어.
<laughs> 멍충아. 야. 혼자 뭐 하는데?
아, 됐다. 와, 됐다.
아, 진짜 웃겨. 여기 지금 그거 하나 가지고 껴있을 동안 나는 2개를 옮겼어요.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관건이더라고. 이게 꼈어요. 돌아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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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야, 잠깐만, 닭 들어왔다.
오늘 닭 먹는 날이야, 이 새끼야.
아, 야, 얘 문 열고 왔어. 와, 됐다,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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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기, 오른쪽에 놓읍시다, 오른쪽에.
뭐야?
됐어요.
네.
같이 둡시다. 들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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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야! 야, 아니! 야, 실버 됐잖아. 은메달 됐잖아. 이거 우리 그거 하자. 던지기 하자. Y 눌러서. 그냥 올려.
네.
됐다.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laughs> 됐다, 됐다. <laughs> 됐다. 야! <laughs> 나 이 책상을 저주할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자꾸.
닭이 너한테 화냈는데? 됐다.
아, 잠깐.
아, 동메달 됐잖아요.
아, 예.
못 부셨어. <laughs> 뭐, 뭐야, 여기 돌아가야 되네. 됐다. 어?
뭐야, 나, 저 버리고 가요?
<laughs> 안녕. 난 갈게. 너 닭이랑 살아.
진짜 저 버리고 가요?
<laughs>
다루의 맛겜 맛겜.
네, 여러분, 제가 무빙아웃 2인 플레이를 마치고 왔는데요. 확실히 이 게임은 혼자 했을 때보다는 둘이서 했을 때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게임 시스템 자체가 여러 명이서 협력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굉장히 많은 게임이라 혼자보다는 여러 명이서 플레이했을 때 더 재미를 많이 느낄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큰 물건 같은 경우에는 둘이서 양쪽을 잡고 하나, 둘, 셋 하고 던진다던가 확실히 협력했을 때 더 재밌는 점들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무빙아웃을 해봤는데요. 제가 해봤을 때 이 무빙아웃은 닌텐도 라이트보다는 닌텐도 스위치를 구매하셔서 독에 연결을 한 후에 큰 화면으로 여러 명이서 컨트롤러로 즐겼을 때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 명이 모이면 모일수록 더 다양한 플레이를 즐길 수 있을 것 같고 다음에는 세네 명이서도 한번 해보고 싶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오늘 무빙아웃을 같이 맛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시면 생각보다 훨씬 더 긴박하고 재밌고 다양한 플레이 스타일을 느낄 수 있으셔서 만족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무빙아웃 한 번쯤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다루의 맛겜 맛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